문경 어때?
너무 예쁘다.
<laughs> 여기는 선유동 계곡이야.
선유동 계곡, 문경새재.
응. 응.
여기 호랑이 살았던 곳입니다.
맞아.
그래서 조심해야 돼.
무슨 냄새 나?
담양 냄새나.
호랑이 똥 냄새 나지?
음,
응, 저기 호랑이 있네.
아, 그러게.
음, so sweet. 달다. 그래도 기분 좋아, 그치? 초록 색깔 보니까. 애들 사춘기라 가지고 놀아주지도 않네. 삼촌 제 유튜브 봤어요? 안 봤어요?
유튜브 아니?
유튜브 하는데?
그래?
지금? 네, 지금 삼촌 찍고 있어.
요즘에 트렌딩이에요. 아주 트렌딩이에요.
찍지 마.
디디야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안드레 생일 축하합니다.
아이고. 아이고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안 먹어본 거 아니야? 아니, 뜨겁지는 않을 거야.
음.
입맛에 맞을지 모르겠지만.
맛있어. 와, 진짜 맛있어.
어.
가지고 미국에서 뭐 찍었잖아.
아, 그래?
이 아이돌.
아이돌 아이돌 뭐 평점 되게 나 그냥 막 나가 나가래 된 거 있어.
응.
연기였어? 아니면 리아?
연기 연기
연기.
연기 잘해 못해?
잘했어.
잘했어. 근데 약간 조연이야, 조연.
그 릴리 로즈 뎁 알아? 조니 뎁 딸?
야.
어, 맞아. 걔가 주인공이야.
그 여자가 주인공이고 내 친구로 나오는데 제니는 그 안에서도 약간 아이돌이 되고 싶어하는 걸로 나오고, 그리고 드레이크가 맞죠?
그 댄서야 뭐.
아, 드레이크가 맞나? 드레이크 말고 위켄드, 위켄드가 아마 어,
아! The Weeknd.
프로듀서가 위켄드야.
응,
아, 그, 아, 그거 이름이 뭐지? 그 드라마?
이 아이돌
우리 보자, 디디. 진짜 재밌을 것 같다.
재미없대.
재미없대. 그냥 보자.
재미없대?
난 보고 싶어.
망했어.
망했어?
응. 음.
못 찍. 다이빙하면 안 돼. 야, 다이빙하면 안 돼.
애들 도망간다. 너무 싫대. <laughs> 이렇게 흔들려도 이렇게 흔들진 않으니까.
우와, 햇빛 나는다. 그치? 진짜 예뻐. 맨날 여기 올 때마다 비가 온다? 낄 수가 없나 봐. 여기 우리가 가는 곳은 용추 계곡이야. 용이 무슨 용인지 알아?
무슨요?
지드래곤 용이라서 dragon이야. 근데 그 용추 계곡은 용이 머물다 간 자리야. 그렇게 생겼어. 용, 용처럼 생겼어.
아.
엄마, 해피 해피?
해피! 만세! 너무 좋아. 원더풀 데이. 너무 좋아.